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법의 펭귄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르다봉 챌린지 이 이 탄 바로 팔달산, 팔달산에 한번 와봤습니다. 화성행궁 가까이 있죠? 바로 한번 올라와 보실까요? 근데 매우 낮아요. 거의 언덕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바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. 팔달산은 거의 언덕 수준이에요. 약 백팔십, 아니, 백, 아니, 백이십팔 미터예요. 백이십팔 미터로 매우 낮은 수준이죠. 팔달산 정상을 한번 올라가 봅시다. 그리고 좀 이따 만나요. 자, 여러분, 여기 거의 다 왔어요. 제가 한 십 분 걸었나? 한 팔 분 정도 걸은 것 같은데, 마지막에 마을 구간, 저번에 광교산이랑 또 비슷하게 계단이 쭉 이어져 있는 그런 구간이 있어요. 한번 올라가 봅시다. 바로 follow me. 자, 오늘 실링왁스를 제가 하나 샀거든요. 근데 그것도 영상에 올라갈 거니까 그것도 재밌게 봐주세요. 다 왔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낮은 산이 어딨습니까? 산이 너무 낮아. 다 왔네. 어, 아니, 아, 아닌가 보다. 또 조금 표지판이 있는데요? 아, 몰라. 다 왔어요. 화서문 육백 미터. 아니, 다 왔습니다. 이제 폐 계단만 오르면 다 온 겁니다. 하나, 둘, 정상 도착! 자, 경치! 최대 올라와서 경치! 하나, 둘, 셋, 야! 와, 경치 지렸다. 근데 광교산 저 앞에 산이 없, 앞에도 산이 있네요.
자, 그러면 오늘, 오늘 제가 아들과 서장대가 여기 아니에요? 서장대가? 자, 저는 제가 오늘 제가 오늘 요 오르다봉 챌린지 팔달산 깼다고 생각하면 깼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안녕!